잠깐 타임!
꽤 거리가 멀어서 네 명 남았다, 네 명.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개새끼야. 이씨.
<laughs>
아, 이 와중에 욕이 너무 찰져서 너무 깜짝 놀랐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이, 약한 자.
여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좀 치나 보네. 목장을 쓰자고 하네.
안녕하세요.
자, 소개해 줄게.
<laughs> 뭐.
네.
이분은 가수셔.
와, 가수.
가수인지 최근에 알았어.
<laughs> 그전에 동네 누나.
가수고. 어.
<laughs>
맞아. 그전에 동네 누나, 배그 좋아하는 그런 누나.
아, 맞죠, 맞죠.
그리고 꽃핀 누나 여기 손.
안녕하세요.
그치.
안녕하세요. 우와.
자소 알아서 하시고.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기 솔빈 누나.
와.
알죠, 알죠.
안녕하세요.
헬창이었다가 지금은, 지금은 방송인이 되었.
<laughs> 와, 재밌겠다.
그리고 여기 강지님. 강지 누나 어디 있지?
우와.
강지 누나 사라졌고.
잠시 후.
안녕하세요.
어, 오른쪽 아래. 저분은 이제 강지 누나야.
안녕하세요.
와, 연예인들 만난 것 같네.
<laughs>
와.
<laughs> 영상 속의
<laughs>
네네.
인물들.
음.
우와, 신기하다.
어, 너 신기해요.
음, 나도 신기하다.
<laughs>
이게 무슨 조합이야?
맞아, 며칠 전가?
에일리님 잘하신다고 블루 칭찬이 자자하던데.
아, 진짜 블루가 칭찬을 했어요?
음.
네.
아.
아, 그래요?
원래 당사자한테는 좀 열심히 하라고 채찍질을 하고.
아, 나는 아 맨날 욕만 먹어 가지고 이제 자신감을 잃어갈 그 타이밍이었거든요. 너무 슬펐어.
블루야, 너 욕했어?
집에서 혼자 울잖아요, 저 막.
아니야.
블루 군기반장이에요.
<laughs>
어어?
군기반장. <gasps> 와, 한 명은 레벨 삼백칠십이고 한 명은 레벨 백칠십팔이고 한 명은 레벨이
어, 그런 거 어떻게 봐요?
어.
삼백일이네.
레벨은 중요하지 않아요. 이게 왜냐면 제가 못 쏠 때도 카베 레벨 오백이었어요.
레벨은 중요하지.
<laughs> 그냥 많이 하면은 오르더라고. 수로.
많이 하시다 보면 센스가 생기니까.
센트요?
센스. 아, 저 고구마 먹고
짠.
아, 센스.
있어서 죄송합니다.
아, 고구마 드세요?
아.
<laughs> 네.
아, 잠깐만, 이거 근데 우리 뭐 어드벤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뭐 뭐하노?
어드밴티지?
블루 못 가보겠습니다.
생각해 볼게. 어드밴티지.
Oh my god.
아, 오케이.
<laughs>
어드밴티지가 필요가 없는데?
아, 잠깐만.
블루 어딨니?
오케이, 나이스. 블루 잡고 블루 전 여친 잡고.
여기 있어. <laughs> 무슨 소리야?
아!
에일리님 잡았다.
<laughs> 아이고, 죄송해요. 아이고, 아이고, 잘못 얘기했어. 아,
아.
소리 하는 거야.
잘못 얘기해서 놀라가지고. 아이고. 오, 나이스 강진님.
무서워요. 아, 에일리님 너무 잘 쏘신다.
아니, 저 누나 진짜 잘 쏴. 왜 이렇게 잘해?
오, 잘하시는데?
방금 거리 봤어?
저걸 딴다고? 당신 누구야?
김블루 제자요.
아니, 당신 누구야? 아니, 이렇게 잘했었나?
너무 잘한다.
맞아 보니까 느낌이 좀 다른데?
까비.
아, 여기 있다. 앞에 있다.
아, 뭐야?
아니 에일리 누나
어, 에이, 안 되는구나.
너무 달고.
아, 뭐야, 김블루 십 킬밖에 안 했어?
어.
잘하는 거거든요.
<laughs> 나이스!
안돼.
나이스 블루야.
나이스.
아니, 뭐야.
이게 뭐야?
너, 너무 잘 쏘는데.
너무 일방적인데?
블루 제자입니다.
와, 내가 킬 제일, 와, 나 김블루보다 많이 죽였어.
쟤들이래. 저 팀 왜 이렇게 잘해? 무슨 소리야?
와,
나 십사
나이스.
바로까지.
킬이요.
청출어람, 청출어람.
그게 뭐, 춤추라고요?
여기.
아니,
<laughs>
아, 재밌다.
누나가 이기고 있으니 재밌는 거야.
와, <laughs> 김블루였어, 강진이 왜.
와, 대박.
<laughs>
조심해. 어디서
나이스.
할 수 있어? 와우.
저희 좀만 덜 죽어봐요.
오케이.
저희 거기요?
처음이야.
알겠어요?
와, 놀래라.
베린입니다.
아이, 김블루 핵이었어.
좀만 힘내보자.
세상에.
진짜 열심히 킬 주지 마.
아.
나이스!
아, 까비.
아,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아쉬웠다, 이거.
좀 친해 다들.
네.
<laughs> 어, 이거 한 판 더 해야 된다는 게 너무 소름 돋네.
아.
어, 백터
나이스!
어?
김블루!
무섭다.
에이리 한다고? 저렇게 기뻐한다고?
왜?
아니, 총알 먹고 있는데 양아치냐?
아, no. 양아치인데? 어쩔 건데?
자, 우리 열심히 해보자.
와.
나이스.
아, 진짜?
<laughs>
진짜 딱 돼.
나이스!
분명.
김블루!
여기 에일리 씨?
아, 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 오십구 킬을 했는데.
나이스.
친해?
어, 저쪽 거의 다 삼십 킬 이상 하시는데요?
<laughs>
아니, 뭐지?
저기 내가 가르친 제자는 삼 등 사 등이야.
아니, 베린이라고.
제자가 삼 등 사 등.
이거 가수가 아니라 프로게이머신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저 이 정도면 이제 가수인지 스트리머인지 저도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laughs>
아, 잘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팔 인 스쿼드 할 수 있겠다.
오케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 배그 키세요.
시참? Come on.
자, 화면을 일부러 좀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설마.
약간 좀 완전 방풀 안 했으면 좋겠기 때문에. 어디 갈까?
북캠 가자, 북캠.
북캠?
북캠.
오케이. 북캠 가는 거야. 북캠은 여기 아니요?
북캠이 어디야? <laughs> 아, 북캠이 여기구나.
아, 북캠 거기구나.
저기가 부트캠프야?
음, 헛소리잖아 누나. <laughs> 가자고.
나 낚였어?
총 맞아도 상관없어요.
어, 강진이 어디 가세요?
어딜 가?
저기 ping, ping, ping.
그냥 저기 멀리 가자고, 멀리.
Ping, ping, ping.
얘들아, 나 좁혀지 말아줘라.
바로 튀어버려!
가자.
Good.
In circle 하자. In circle해서 한 뭐 요, 요까지 가자.
오케이, 오케이.
운전기사 구해요.
<laughs> 여기 한 명 더 태울 수 있는데?
한 명 태워야지.
부릉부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강지 누나 그거 녹슨 거 들었네.
어.
화상풍으로 죽이려고.
이 총 처음 들어봐.
음, 안 아파.
와, 여기 차 엄청 많아. 와, 여기 앞에 고라니 엄청 많아. 야마, 야마!
그러니까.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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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와, 나 사망했어! 와, 차를 터트리네?
와, 안 돼!
와.
나 그래도 고라니 불러서 진짜, 아, 나 죽었다.
아이고.
아,
살려, 살려!
언니 언니 뒤에 언니 뒤에.
여기 깡지 살려줘야 돼요.
언니 뒤에.
깡지님, 깡지님 살려줘.
솔빈 언니 뒤에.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아?
<laughs>
여기 저희 집 차 뒤쪽에 살리고 있어요 지금.
어디야?
일평집, 일평집.
어딨지, 어딨지, 어딨지?
삼 번 핑해.
죽였다 죽였다.
거기 밀어.
차 터트릴 거라고 생각을 못 하고 있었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나 살았냐?
그러니까 저 상대 저쪽 스쿼드 다 어디 갔어?
아니 한 분이 나 지켜주다가 돌아가셨어. 아이고. 또 사십구 문제 남았네.
블루야, 거기 사람 있어?
아니야, 여기 좀 안전해. 아직 버틸만해.
블루 여기 있던 거 아니야? 어디 갔냐?
누나 거기서 뭐해? 간 적이 없는데 거기를.
나 여기 있는 줄 알고 여기 들어왔지.
<laughs> 누구랑 헷갈린 거야? 언놈이야? 에이. 얘들아, 우리 일 번 핑에 있을 거니까 다 들어와.
들어와.
다 들어와.
들어와.
오! 와, 뭐야 이거?
야, 저 안에 있...
안 돼! 여러분들이 마지막 희망이에요. 사셔야 돼요.
깡지님 화이팅!
할 수 있어.
몇 개야, 몇 개? 나이스.
정면에 있는 애 죽이러 간다.
근데 많이 나. 보여주나?
개새끼야!
오?
나이스!
뒤에 있는 애도 죽여야 된다. 야이! 아!
오, 토끼!
나이스!
야, 나 도와주세요, 갈고리!
살려주세요! 살려! 살려주세요! 잠깐 타임!
내 거리가 멀어서 네 명 남았다.
타임!
네 명.
타임.
타임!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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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아니, 타임이라며?
<laughs>
나이스. 아, 말로 안 해, 그냥.
던지면서 타임이 어딨어?
<laughs> 쏘리.
<laughs>
<laughs> 아, 이 와중에 욕이 너무 찰져서 너무 깜짝 놀랐다.
어머, 어이.
<laughs> 죄송합니다. 야 이거 그거 하자. 토너먼트. 언니 어딨어요?
나쁘지 않네. 한 명씩 나와.
나 여기 바로 앞에.
토너먼트 토너먼트 기다려 기다려. 타임 타임.
그걸 기다려주네.
야, 지금 춤추고 있어.
<laughs>
자 이번에 누우면 못 살리는 거야.
오, 이 대 이.
가라 이솔빈.
가라 솔빈.
계란 계란.
오!
오케이.
언니 아니야.
오!
언니
이겼어?
그럴 수 있지.
들어와 들어와.
일 대 일, 일 대 일.
어, 봤어. 춤추고 난리 났어, 얘.
저걸 못 맞추네. 가만히 서 있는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자기들 뿌리는 거 뭐야?
가만두지 않아.
야, 안전해야 돼.
몇 개인지 생각, 생각하고 던져.
와!
아!
이걸 줬어!
안돼.
이거를.
재밌었다.
음, 다들 퇴근하자고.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 바바.
시청자분들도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
굿나잇. 바바.
Good night.